이천이십오년 오월 십구일입니다. 마감 및 관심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이 아니죠. 지난 금요일이었죠. 지난 금요일 미국의 신용등급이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그 충격이 한국 시장에도 전해지는 모습이었고요. 단기적으로 이슈가 될 것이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확인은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코스피 개인들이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도 역시 동일한 상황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외국인의 매도세가 거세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은 이천육백 포인트까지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오늘의 저가 부근이 있죠. 오늘의 저가 부근을 확인을 좀 해보시면 되는데 이천오백구십, 팔십오 포인트부터 이천오백구십 포인트, 구십오 포인트를 정확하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여전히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서 이 가격만 이탈하지 않으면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내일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내일부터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천육백오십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의 흐름을 보게 되면 오늘 지지선을 이탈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원래는 칠백십오 포인트에서 지지가 나와야 되는데 아무리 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칠백십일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는 지지가 나와야 돼요. 근데 오늘 마무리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러면 내일 반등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섹터 분석을 한번 해보시죠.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였죠. 브라질산 닭고기 수입 중단 소식에 상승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브라질 농축식품 공급부가 종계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의 발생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동물보건기구에 보고를 하-, 했고요. 브라질산 종란, 식용란, 초생추, 가금육, 가금 생산물 수입을 금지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오일 선적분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오월 일일 이후에 선적되어 온 국내에 도착한 물량은 인플루엔자 검사를 하고 그 결과에 따라 조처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뭐 닭고기 관련주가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오전부터 이슈가 되고 있었던 종목은 신재생에너지였죠. 첫 대선 티비 토론에서 이재명 대선 후보 재생에너지 중심 전환 언급에 상승을 했는데, 밑에 보시게 되면 원전도 필요하고 재생에너지도 필요하다. 다만 그 비중을 어떻게 할 거냐 측면에서는 원전보다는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전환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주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은 중화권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다시 확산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인 환자 사십, 팔십일 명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 숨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지난달에 대비해서 이번 달에 거의 두 배 정도, 육 점 일일에서 십삼 점 육육까지 두 배 정도 늘어났습니다. 최근 어린이 환자가 급증을 했고, 전에는 코로나 환자가 없었는데 지금은 어린 환자들로 가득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외에 니파바이러스 감염증을 일 급 법정 감염증으로 지정하는 안건이 감염병 관리위원회 심의를 통과했다라고 밝혔는데, 칠월부터 감염병으로 공식 지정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심할 경우는 하-, 하루에서 이틀 내에 혼수 상태에 이를 수 있고 치사율은 칠십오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이 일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외에 십칠일 날 금호타이어에서 불이 났죠. 그렇게 되면서 반사 이익이 나왔던 종목들이 있는데, 금호타이어는 광주공장 생산 중단을 공시를 했고요. 지금 공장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전소돼서 장기간 생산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 광주 생산 능력이 천육백만 분인데 어, 사업량이 천이백만 분으로 계획되어 있어요. 근데 불났기 때문에 지금 칠백만 부 규모의 판매 차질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증권가에서는 리포트를 하향 조정을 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밑에 보시게 되면 뭐 이슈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넥센타이어, 넥센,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가 상승을 했는데 금호타이어는 하락을 당연히 이어갈 수밖에 없었죠. 반도체주는 오늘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엠증권에서 반도체 업황이 이 분기부터 다시 둔화될 가능성이 크다. 미국의 관세 부과 조치로 상당한 악영향이 예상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세 부과 전에 선구매와 공급 제한에 따라서 올 일 분기까지는 디램 업황이 당초 우려보다 양호했는데 이 분기 이후에는 선구매의 부작용과 생산량 증가에 따른 레거시 디램 업황 둔화 가능성이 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일 분기 메모리 반도체 업황은 하락 사이클에 진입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일 분기에는 출하량이 직전 분기 대비해서 줄었고요. 낸드에 이어서 디램 평균 판매 단가도 하락을 개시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가 직전 분기보다 축소됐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주가는 지난 칠월부터 하락하기 시작을 했고요. 육 개월가량 선행 중인 것으로 판단을 한다라고 했는데 경기 하강에 따른 전반적인 수요 둔화 및 인공지능 투자 둔화 등으로 업황이 재악화될 가능성이 큰 가운데 올해 중순부터 추세 상승으로 전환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죠. 이러다 보니까 오늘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큰 폭으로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고요. 미국 쪽에서는 십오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시장의 눈높이에 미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인공지능 컴퓨터용 고성능 반도체 장비 수요가 전례 없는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실적이 부진했던 건 대중규제로 해외 최대 판매처였던 중국에 제대로 팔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해 보게 되면 올 이 분기에는 이십오 퍼센트로 급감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반도체를 장비가 필요한데 반도체 확산이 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주가는 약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이 조정을 받게 되면서 증권주 역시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던 내용인데 무디스는 보도자료를 내고 미국의 신용등급을 기존 트리플 A에서 더블 에이 원으로 한 단계 강등을 했고 등급 전망은 기존 부정적에서 안정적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에스앤피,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피치에 이어서 무디스마저 신용등급을 하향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는 백팔 년 만에 미국 신용등급을 한 단계 강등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정부와 의회의 무, 무책임한 지출 재정이 적자를 키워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 경제와 금융의 강점을 인정하기는 하지만 재정지표 악화를 상쇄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건 무디스가 신용등급 하락을 했는데 환율이 그렇게 문제가 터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저도. 근데 미국에서 만약에 하락을 하고 이게 내일 국내 환율에 문제가 터진다. 국내 환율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내일은 리스크 관리를 엄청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엄청 많이 하셔야 돼요. 아직까지는 환율의 변동이 크진 않아서 버티고 있고, 두 번째는 시장 자체가 지지선 부근에 도달했기 때문에 버틴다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내일 환율이 문제가 터지게 되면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관심 종목은 엠플러스 하나밖에 없어요. 엠플러스 하나밖에 없는데 오늘 뉴스가 좀 나왔습니다. 수주 확대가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조의 생산 능력을 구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매출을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것으로 목표를 찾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에서는 매출 일조까지 달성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캐파를 늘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청주 일 공장, 이 공장에 이어서 신공장을 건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생산까지 진행이 되게 되면 뭐 이천삼십 년까지는 일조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어, 지금 시장에서는 얘기하는 게 뭐 이천이십칠 년에 일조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상식, 어, 실질적으로는 이천이십팔 년에 매출 칠천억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이 돼야지 아마 일조 정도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엠플러스는요, 작년 수주액의 팔십이 퍼센트를 삼 주 만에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삼 분기 연속 흑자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계약 변경에 대한 이슈가 좀 있었는데 이게 미국 쪽의 이슈예요. 근데 어느 회사인지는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아마 국내 기업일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뭐 작년 수주액의 팔십이 퍼센트를 삼 개월 만에 확보가 됐다라고 하는 건 뭐 이전에 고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뭐 마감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